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버블버블 퐁 버블버블 퐁 버블 퐁 버블 퐁 버블버블 퐁퐁퐁. 의심의 버블 믿음으로 퐁퐁, 슬픔의 버블 소망으로 퐁퐁, 어둠의 버블 사랑으로 퐁퐁, 버블버블 버블버블 퐁퐁퐁.
울퉁불퉁 마음속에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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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성령 열매 가득 가득 퐁퐁 퐁퐁 퐁퐁퐁. 의심의 버블 믿음으로 퐁퐁, 슬픔의 버블 소망으로 퐁퐁, 어둠의 버블 사랑으로 퐁퐁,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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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퐁퐁. 버블버블 퐁 버블버블 퐁 버블 퐁 버블 퐁 버블버블 퐁퐁퐁. 의심의 버블 믿음으로 퐁퐁, 슬픔의 버블 소망으로 퐁퐁, 어둠의 버블 사랑으로 퐁퐁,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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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퐁퐁.
울퉁불퉁 마음속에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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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성령 열매 가득 가득 퐁퐁 퐁퐁 퐁퐁퐁. 의심의 버블 믿음으로 퐁퐁, 슬픔의 버블 소망으로 퐁퐁, 어둠의 버블 사랑으로 퐁퐁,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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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퐁퐁.
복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복음이 싹이 났네요.
정말?
복음이 자랐습니다. 30배 맺었습니다. 사랑을 심었습니다.
어디?
사랑이 싹이 났네요.
정말?
사랑이 자랐습니다. 60배 맺었습니다.
랄랄랄라.
믿음을 어디? 믿음이 싹이 났네요. 마음속에 믿음이 자랐습니다. 백배 맺었습니다. 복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복음이 싹이 났네요. 마음속에 복음이 자랐습니다. 백배 맺었습니다. 사랑이 자랐습니다. 백배 맺었습니다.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the light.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the light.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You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the light.
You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The light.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Give him your heart. I give you my heart. I give you my heart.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예배 시작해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모든 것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예배할 때에 그리고 말씀 들을 때에 찬양할 때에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 말씀이 잘 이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정말 영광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예배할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선생님들과 전도사님 그리고 우리 믿지 않은 또 가족들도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임마누엘, 오늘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기 위해 예배 자리로 나온 우리 모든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지요. 예수님께서 8일째 되던 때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정결 예식을 치르기 위해 성전으로 올라가서 안나 할머니와 시므온 할아버지도 만나게 되었었지요. 아기이셨던 예수님께서 이제 점점 키도 자라고 몸도 자라나기 시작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키만 쑥쑥 자라나신 것이 아니라 지혜와 믿음도 쑥쑥 자라나셨어요. 자라나시면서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의 사랑도 받고 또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하게 받으며 자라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제 12살이 되던 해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유월절 예배를 보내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거기에서 특별한 일이 일어나게 된대요. 오늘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펼쳐지게 될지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읽고 기도하고 오늘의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이는 점점 자라고 튼튼해졌으며 지혜도 많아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이와 함께 하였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선할게요. 누가복음 2장 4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두 손 짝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아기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우리에게도 복음을 듣게 하시고 이 복음이 믿어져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모든 친구들의 마음과 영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지혜와 믿음과 사랑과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가득히 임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모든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 함께 예수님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마리아, 하나님의 아들이신 아기 예수님께서 건강하게 잘 자라고 계셔서 참 기쁩니다.
그러게요. 예수님께서 이제 걷기도 하고 참 키도 많이 컸어요.
마리아, 예수님도 조금씩 자라고 있으니 이제 우리가 떠나왔던 나사렛 마을로 돌아갑시다. 나사렛에서 예수님을 키우며 살도록 해요.
네, 요셉. 아기 예수님을 해치려 하였던 왕 때문에 우리가 잠시 떠나와 있었지만 이제 왕도 죽었으니 다시 돌아가요.
그럼 우리 얼른 떠날 준비를 합시다.
네, 요셉. 이곳 나사렛으로 온 지도 시간이 꽤 많이 지났어요. 우리 예수님이 벌써 12살이 되다니.
우리 예수님이 12살이라니. <laughs> 우리 예수님이 키와 지혜도 쑥쑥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도 많이 받으면서 자라고 있어 기분이 참 좋습니다.
참 요셉, 이제 곧 유월절 절기가 돌아오는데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하잖아요.
맞아요, 마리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여 주신 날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유월절이 곧 시작되니 우리도 떠날 준비를 합시다.
예수님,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하니 예수님도 떠날 준비를 하세요.
네, 어머니, 저도 예배드리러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요셉, 마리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요? 우리 함께 올라갑시다.
그래요. 우리 모여 다 함께 가면 지루하지도 않을 거예요.
좋습니다. 우리도 다 준비가 되었으니 함께 올라가요.
하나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 예배도 다 드렸으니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갑시다. 자, 이곳으로 모이세요.
네, 네. 저희도 함께 따라갈게요. 함께 집으로 가요.
네, 저희도 함께 내려갈게요.
예수님? 예수님! 마리아, 지금 예수님을 찾고 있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요? 분명 사람들 사이에서 같이 따라오고 있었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어디 계시지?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혹시 우리 예수님 보셨어요?
저는 못 봤어요. 저기 뒤에 있지 않을까요?
우리 예수님 보셨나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저도 예수님을 보지 못했어요. 얼른 찾아보세요.
마리아, 아무래도 예수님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사람들이랑 같이 따라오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예수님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를 어떡하죠, 요셉? 우리 얼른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가 봐요. 아직 거기 계실지도 몰라요.
예수님! 예수님! 어디 계세요? 혹시 길을 잃어버린 아이를 보셨나요?
아니요, 저는 못 봤어요.
혹시 키가 이만한 아이를 본 적이 있나요?
아이들이 놀고 있는 것은 보았는데 길을 잃어버린 아이는 보지 못하였어요.
마리아, 그렇다면 우리 성전으로 한번 가봅시다. 혹시 거기 있을지도 몰라요.
네, 요셉.
그럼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적힌 예언이 이루어졌다는 건가요?
네, 400년 전 마지막 예언자를 통해 예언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 구원자가 오셨습니다.
큰 왕으로 오셨습니까? 구원자가 나셨다면 이제 우리의 모든 고통은 사라질 것입니까?
왕으로 오셨지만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어요. 이분은 사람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실 분이십니다.
이 아이는 아직 어린데 어떻게 구원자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이토록 잘 알고 있단 말인가? 아이야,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제 이름은 예수입니다. 나사렛에 살고 있는 나사렛 예수입니다.
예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보다 더 잘 알고 있다니 놀랍구나.
예수님, 여기 있었구나. 우리가 얼마나 찾았는지 몰라요.
우리는 예수님이 잘 따라오는 줄 알고 집으로 내려가고 있었는데 너가 보이지 않아 예수님을 찾으러 다시 이곳으로 왔단다. 왜 우리와 함께 가지 않았니?
두 분은 제가 하나님의 집, 우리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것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 맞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
그래, 맞구나. 그러나 이제 그만 집이 있는 나사렛으로 내려가도록 하자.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께서 12살이 되던 해에 유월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올라가셨지요. 그곳으로 올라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공부하고 연구하였던 율법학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아직 어린 나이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고 있는 것을 본 율법학자들이 깜짝 놀랐지요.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 모든 친구들도 예수님께서 키가 자라고 믿음과 지혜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이 쑥쑥 자라나셨던 것처럼 우리 모든 친구들도 키가 자라고 지혜와 믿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이 쑥쑥 자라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두 손 짝 기도손 만들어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예배 마칠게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키가 자라고 지혜와 믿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이 쑥쑥 자라나셨던 것처럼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 모든 친구들도 키가 자라고 지혜와 믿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이 쑥쑥 자라도록 은혜를 부어주세요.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지혜를 더욱 풍성하게 부어주세요. 그래서 우리 모든 친구들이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보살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지혜를 풍성하게 받고 몸과 마음, 믿음이 건강하게 잘 행복하게 잘 지내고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